임진 일주는에 대해 알아볼게요. 임임천간의 특성, 물의 기운. 임임은 큰 강, 바다 등 넓고 깊은 물을 상징합니다. 물은 유연성, 적응성, 지혜를 상징합니다. 집중력, 물처럼 깊이 있는 생각과 뛰어난 통찰력을 갖추고 있습니다. 진신 지지의 특성, 중화의 진신은 용의 기운을 지니며 땅과 물이 조화롭게 어우러져 있습니다. 이로 인해 균형 감각이 뛰어납니다. 변화와 성장. 진신은 봄의 끝자락에 위치하여 변화와 성장을 의미합니다. 개인의 발전 가능성이 큽니다. 임진 일주 성격, 융통성. 임진 일주는 상황에 따라 유연하게 대처할 수 있는 능력이 뛰어나며 변덕스러울 수 있으나 그만큼 적응력이 강합니다. 강한 추진력, 어느 일에 있어도 쉽게 포기하지 않고 끝까지 밀고 나가는 추진력이 있습니다. 넓은 마음, 타인에 대한 이해와 포용력이 있는 동시에 자신의 의견을 강하게 표출할 수 있습니다. 장점 세부 사항. 일. 융통성. 변화무쌍한 환경에서도 자신의 자리를 잘 지키며 다양한 상황에 맞게 행동할 수 있는 능력이 있습니다. 이. 창의력, 그 모험심과 독창성을 바탕으로 새로운 것들을 창조하고 새로운 아이디어를 끊임없이 고민합니다. 삼. 리더십. 사람들을 이끌어가는 데 타고난 능력이 있으며 많은 사람의 존경과 신뢰를 얻을 수 있습니다. 사. 정직. 자신의 감정과 생각을 솔직하게 표현하며 진실된 관계를 중요시합니다. 오. 통찰력. 다른 사람들의 생각과 감정을 깊이 이해하고 분석할 수 있는 능력이 있습니다. 단점 세부 사항. 일. 완고함. 자신의 의견이나 방식을 고수하려는 경향이 있어 상대방의 의견을 수용하는 데 어려움을 겪을 수 있습니다. 이에 변덕, 감정의 변화가 커서 일관성이 부족할 때가 있습니다. 이는 주변 사람들에게 혼란을 줄 수 있습니다. 삼. 고립감. 자신의 세계에 빠져들기 쉽기 때문에 타인과 충분한 소통을 하지 못할 수 있습니다. 직업 추천. 일. 창의적 직업. 창의력과 독창성을 발휘할 수 있는 예술가, 디자이너, 광고 기획자, 작가 등이 좋습니다. 이런 직업군은 임진일주의 창의성과 융통성을 잘 활용할 수 있습니다. 이에 경영 사업가나 기업 경영자 역할도 추천합니다. 리더십과 추진력을 발휘할 수 있는 자리입니다. 삼. 교육, 교수, 교사, 강사 등 교육 관련 직종. 자신의 지혜와 통찰력을 바탕으로 다른 사람들에게 지식을 전달하는 데 적합합니다. 사. 상담과 코칭, 심리상담사, 인생 코치, 멘토 등 다른 사람들의 문제를 해결하고 상담해주는 직업. 타인의 감정과 생각을 잘 이해하는 능력을 활용할 수 있습니다. 오. 연구, 과학연구원, 분석가 등 깊이 있는 연구와 분석을 필요로 하는 직업. 육. 기술, 아이티 전문가, 프로그래머, 문제 해결과 창의력을 필요로 하기 때문에 적합합니다.
엔지니어 등 기술 관련 직종.